음, 그러게요. 이쪽에 조금 남, 올라왔네요. 힘 쫙 빼시고 지금 내려앉은 이런 광대를 끌어올려주는 디티씨 유전자 검사라는 유전자 키트로 검사 결과에 맞춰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솔루션을 저희가 해서 들어가는 네, 키트 관리가 있어요.
아, 어, 어. 이렇게 하는 곳들이 많이 없어요?
현재 국내 유일하고요.
오?
어?
한 달에 뭐 사천오백 정도 매출이 나오면 한 이천오백 정도 남는 것 같습니다.
아,
일로 따지면 하루에 한 천만 원?
딱 오시면.
사장님입니다. 영상 보고 오신 분들은 제가 십 회 패키지 하시면 일 회 서비스 다 드리겠습니다.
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무조건 다 드리겠습니다.
어,
사장님, 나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반갑습니다.
어,
쁘띠팰리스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 카메라 켜니까 톤이 좀 달라지신 것 같아요.
<laughs>
이 방송 약간.
<laughs> 방송용
<laughs>
어, 무슨 사장님이세요?
피부관리 샵을 운영 중인 김지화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피부에 광이 나는데요.
아,
아, 네, 오늘 좀 신경 썼습니다.
어, <laughs>
어, 어,
<laughs>
보통 고객님들이 그럼 여자 비율이 많나요?
성비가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여자고 사십 퍼센트 남자분들이신 것 같아요.
어,
좀, 네, 남자분들도 많이 계세요.
아, 가꾸는 남자 많네요.
어, 혹시 원장님 보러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니시더라고요.
<laughs> 저희가 들은 바로는 다단계에서 빚을 지셨다고?
<laughs>
이게 뭐예요?
맞아요. 다단계에서 이제 한 일억 정도 빚을 지고 나오게 됐어요.
그 뭐 어떻게 빚을 지게 되는 거예요?
화장품 다단계 회사였는데 활동할 때 할당량을 줘요.
네.
음,
예를 들어 천만 원을 했을 때 구백만 원밖에 못했어.
음,
그럼
네.
음.
백만 원을 이제 제 카드로 집어넣는 거죠.
어?
아,
그런 구조가 이제 한 육 년을 거쳐다 보니까 일억이라는 빚이 생기더라고요.
어, 그럼 뭐 가스라이팅을 한 거예요?
<laughs> 네. 세뇌가 조금
어,
어,
됐던 것 같아요. 어린 나이기도 했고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샵을 차린 거죠. 네.
나,
빚을 갚기 위해서?
네. 안 그래도 물어보더라고요.
어,
음, 음,
돈이 어디서 나서. 그때 당시에 제가 보험을 든 게 이제 이천만 원짜리가 있었는데 해약을 했더니 천만 원이 남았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카드로는 칠백만 원을 받았었어요.
네.
천칠백으로 어거지로 오픈을 했죠.
음.
천칠백으로 그 당시에 차릴 수 있었어요?
다 완벽하게 세팅은 안 됐었어요. 아주 조그맣게 시작을 하다가 점점 넓혀갔죠.
어, 대체 얼마를 버시길래 그 일억의 빚을 다 까신 거예요?
네. <laughs> 한 달에 뭐 사천오백 정도 매출이 나오면 한 이천오백 정도 남는 것 같습니다.
아,
최대 매출 찍었을 때가 얼마였을까요?
음.
일로 따지면 하루에 한 천만 원?
하루에?
아, 몇 명을 하신 거예요?
네. 이제 브이아이피 고객, 어, 전부 브이아이피 고객 명예의 전당처럼 <laughs> 있는데요.
네.
이런 분들이 이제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 쓰시는 고객님들. 그러니까 연회원권을 아예 무제한권을 티켓팅 하시고 오시는
아니, 아,
아, 무제한권이 있어요?
건데, 네. 그게 이제 천만 원.
아,
네.
그 아무 때나 와도 되는 거예요?
네.
그 너무 오면 당혹스럽지 않아요? <laughs>
<laughs> 피부를 너무 자주 하면 자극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한 사 일에 한 번 정도 오셔서 네,
음,
아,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자유롭게 오시죠.
되게 똘똘해 보이시는데 어쩌다가 다단계에 빠지셔갖고.
<laughs>
그러게요.
시골 출신이거든요. 전라도 완도인데 그때는 좀 많이 순수했던 것 같아요.
네.
그 무작정 상경하신 거예요?
네, 그런 경험들이 토대로 쌓이니까 단단해진 것 같아요. 잠시만 기다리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
고객님이랑 굉장히 친밀도가 높으시네요.
어, 네, 그럼요. 모든 고객님들이랑 다.
음.
그게 가면이 아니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아, 진짜요?
네.
가면인데.
완도에서 올라온 지는 한 몇 년 되신 거예요?
한 십오, 육 년? 네, 네, 네.
와.
지금 <laughs>
다단계 하려고 오신 거예요?
<laughs>
다단계 하려고.
첫 창업이었어요?
첫 창업이었어요.
음.
근데 자리를 잡았네요. 바로 일억이라는 큰 빚도 갚고.
네, 저는 오픈하기 전에 좀 자신이 있었거든요.
음. 어.
아, 원래 이쪽 계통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네. 처음에 다단계 회사 들어갔을 때 일반적인 피부관리샵이랑 똑같이 교육을 해줬어요.
어.
아.
네, 그래서 전혀 몰랐어요.
네.
네, 그냥 에스테틱 쪽인 줄 알고 이제
음. 음.
아.
배웠는데 배운 게 사실 그쪽에서 모든 노하우나 상담 스킬이든 뭐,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일억으로 그걸 바꿨다라고 생각해.
예. 아, 일억의 수업료? 어, 긍정적이시네요.
네. 네, <laughs>
어, 그래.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쌓여있던 게 제 걸로 잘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네.
처음부터 잘 됐어요?
네.
<gasps>
처음부터 잘 됐어요. 근데 갚을 게 더 많으니까 치이더라고요. 제 통장에 십만 원이 거의 안 머물러져 있었으니까.
아. 음.
그 당시 심경은 어땠어요?
어, <laughs> 진짜 한강물 녹았을까? <laughs> 이 생각까지도 네, 들었었던 것 같아요.
와.
음.
네.
그 다단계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있어요.
<gasps> 와.
네. 보고 있나?
예.
<laughs> 고객님 안내 먼저 더
어, 어.
네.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편하게 이쪽으로 보실게요. 오케이. 오늘 피부 보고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피부 상태 보고 같이 진행 도와드릴게요. 네. 네. 편하게 누우실게요. 네.
오늘은 무슨 시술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이돌 윤곽 관리라고 나이가 들수록 사실
어.
어.
하관이 내려왔거든요.
네.
어.
이런 하관 내려앉는 걸 좀 잡아주고 고정시켜주고 V라인 조금 살아나 보이게끔.
어, 정말 아이돌처럼 얼굴이 되는.
맞습니다.
아. 어,
아, 진짜 돼요?
네, 아이돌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일 회차, 십 회차, 그리고 이제 일 회차, 이십 회차. 얼굴 광대가 많이 축소되고요.
어, 진짜네.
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하관이 조금 많이 리프팅되는 효과.
어, 그 저도 아이돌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노력해볼게요.
<laughs> 보통 연령대는 어떻게 돼요?
<laughs> 주 연령대는 이십 대에서 한 사십 대층?
어.
어, 아, 저렇게 조그매지는데 비용은 음,
저렴한 표현은 아닌데요.
음.
일 회 이제 십만 원대? 그래도 요즘은 자연스러운 미를 많이 추구하시다 보니까 본인한테 쓰는 거 크게 아까워하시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파요?
처음에 좀 아파해요.
어.
음.
왜냐면 내가 평소에 안 쓰던 근육들을 쓰고 골근을 잡으려면 조금 압이 있다 보니까 조금은 아파요.
어.
그럼 저런 것도 다 공부하신 거예요, 처음에?
네, 그렇죠. 요즘은 정말 많이 나와 있고요. 전공을 살리거나 많이 해보면서 데이터를 쌓아요. 저희 자체적으로 이제 임상 실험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자연스럽게 네, 내 거를 만드는 거죠.
음. 음.
요즘에 조금 났어요.
음, 그러게요. 이쪽에 조금 안, 올라왔네요. 아까 말씀하신
음.
예.
브이아이피 고객님입니다. 아, 네.
어,
아, 부자 누나.
<laughs> 근처에서 이제 필라테스 네, 샵 운영하세요.
<laughs> 아,
아, 이 원장님한테 받으신 지는 어느 정도 됐어요?
한 육 개월은 넘은 것 같은데요.
음,
음.
안 아파요?
원래 아픈 거 좀 잘 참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예뻐지려면 또.
어.
그렇죠. 예뻐지려면 또 고통을 참아야죠.
<laughs>
아, 지금 이게 아이돌 윤곽 관리하고 계신 거예요?
네, 힘 쫙 빼시고
아, 아, 그럼 원장님 악력에 힘도 좀 많이 있어야겠네요.
더 쫙 빼시고. 네, 맞아요. 그래서 체력도 네,
어.
음.
관리를 꼭 해야 되고요.
아니, 엄청 마르셨는데 힘이 있으세요?
네, 말랐다고요? <laughs> 지금 내려앉은 이런 광대를 끌어올려주는, 네.
어, 아,
이렇게 올라가면 보이시죠? 여기 줄어들고, 네,
예.
음,
여기가 줄어들고 이렇게 올라간 게 바로, 네. 즉각적으로 바로 이제 효과가 나, 보이니까 많이들 네, 놀라시기도 하고 좋아하시기도 하시고.
음, 음,
이 주를 못 왔어요. 맞다.
그쵸.
제, 저희 확장 이전하거든요.
아, 진짜요?
회원님이 많아져서
오, 축하드립니다.
어.
<laughs> 양지병원 맞은편에 새 건물 있거든요.
음.
거기 칠 층으로.
아,
신림동 돈을 여기서 다 끌어.
<laughs>
<laughs> 네.
지금 되게 자연스럽게 홍보하고, 아, 역시 사업가가 다르신데요?
아,
아, 무슨 필라테스인지 아예 대놓고 한번 말씀해
어,
아, 저희 오퓨
주세요. 예.
어,
아,
필라테스라고.
오피요.
어, 오퓨 필라테스라고 <laughs> 인스타그램 치면은 바로 나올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다음에 정식으로 찾아뵐게요.
<laughs>
이런 샵이 전국에 많잖아요.
네.
근데 왜 이렇게 각지에서 오는 그 비결은 뭐예요?
사실 이제 국내 유일하게 디티씨 유전자 검사라는 유전자 키트로 검사 결과에 맞춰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솔루션을 저희가 해서 들어가는 네, 키트 관리가 있어요.
음.
어.
아, 음.
네, 본인의 타입을 이용해서 유전자 검사 기관으로 보내지고 결과지에 따라서 진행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곳들이 많이 없어요?
없습니다.
어, 진짜요?
네, 현재 국내 유일하고요.
어?
어?
네. <laughs> 사실 제가 이제 한국유전자협회 소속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네, 강사로 제가 이제 네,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음. 아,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사업에 같이 투입을 시키면 내 데이터에 맞춰서 맞춤 관리면은 비용과 시간을 줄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네. 네. 네.
수원의 체인은 언제 내신 거예요?
수원은 지금 두 달 됐어요.
어떻게 체인화까지?
수원에서 관리를 받으러 오신 분들이 좀, 정말 많이 계셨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다 보니 어 그럼 수원에다가 또 오픈을 해볼까? 라고 이제 자연스럽게 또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제가 전국에 내고 싶지만
어.
음, 음,
한계가 분명히 있잖아요. 제가 갖고 있는 이런 노하우나 내공들을 지금 현재 운영하고 계신 원장님들 또는 직원으로 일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조금 많이 나누고 같이 이제 활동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어.
네.
그럼 창업하려면 꽤 좀 <laughs> 있어야 되나요?
리스크를 하는 걸 원치도 않고 제가 작게 시작을 했다 보니까 삼천오백 정도면은 충분히 오픈하실 수 있을 품목이거든요.
네. 그 원장님한테 배우는 거예요?
어.
가맹을 하게 되시면 A부터 Z까지 다 교육을 해드리죠.
음. 기본적으로 할 줄 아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건가요?
아무래도 이제 이쪽 업종이 면허가 있으셔야 돼요.
음. 아.
이 미용 업종에 오래 계시고 힘들게 이제 허덕이시는 네, 원장님들 분명히 계시거든요.
음.
어.
저도 예전에는 어려웠던 그 경험들이 있으니까 지금 현재 안 좋은 상태에서 조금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나 모든 스킬을 조금 나눠드리고 싶고 알려드리고 싶고.
아, 이런 마음으로 프랜차이즈를 하는 거예요? 믿어도 됩니까? 보통 일부 프랜차이즈 양아치 새끼들에서 양기가 안 보이거든요?
<laughs> 네. 저도 사실 수익을 내야지 본부가 또 건강하게 운영이 되잖아요.
네. 그죠?
음.
가맹점주님 입장에서도 돈을 벌어야지 저희 쪽으로 들어오는 부분도 당연히 있으시고,
음.
음.
그랬을 때 가맹점주님이 돈을 벌게끔 만들어주자가 첫 번째가 되고,
음.
어.
나중에는 수익 구조가 당연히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유지를 오랫동안 잘 할 수 있게끔 같이 성장하자에 좀 초점을 둔 것 같아요. 네.
음. 어, 사장님, 돈 많이 버시면 문, 문부터 고치.
아, <laughs> 아니 이게 어제 내려앉았는데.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을 시술하셨잖아요. 한 대략 몇 분 정도 하신 것 같아요?
네. 안 그래도 제가 수치를 한번 재봤어요.
네.
음.
한 구천 명에서 만 명 되지 않을까.
와.
네.
와.
원장님도 지금 계속 받으세요?
열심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와.
아.
보통 이십 대로 오해 많이 할 것 같은데요.
네.
뭐 수, 수원 나이트 가면은.
아, 자세히 찍으시면, 아, 수원 나이트.
<laughs>
<laughs>
사장님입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어, 뭐 여긴 뭐 브이아이피 룸이에요?
어, 네, 브이아이피룸입니다.
아.
와, 저런 기계들은
어.
일 인실.
뭐예요?
장비들이 좀 요즘에는 좋은 게 많이 있는데,
음.
어.
리프팅 할 수 있는 기계부터 또는 이제 물방울 초음파라든지 얼굴 앰플들을 투여시켜주는 기계들이 좀 많이 있어요.
이게 지금 너무 미녀분이셔서 이제 영상 보는데 <laughs>
어디 가요? <laughs> 디테일하게 얘기해 주세요.
<laughs>
남자친구 있으실까?
아, 네.
이런 궁금증이 많을 것 같은데.
네, 없습니다.
아.
어, 어, 솔로로 지내신 지 좀 되었어요?
<laughs> 최근에, 네.
최근에 이별하셨어요?
네.
전 남자친구한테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laughs>
이게 뭐 수입이랑 직결돼서 어, 정말 행복하시겠어요?
<clears throat> 네, 요즘에는 좀 많이 행복한 것 같아요. 사실 돈만 목적성으로 본다면 돈을 다 갖고 난 이후부터 계속 행복했겠지만, 지금은 사업이 조금 자리 잡아가면서 우리 팀원들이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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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조금 부자가 된 느낌?
어,
네.
음.
반면에 정말 힘든 <laughs> 순간은 언제였어요?
일은 항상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어릴 때 너무 큰 파도를 겪어보다 보니까 이 정도의 잔잔함은 또 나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파도 정도라고 생각이 드니까,
아, 이 일은 성수기 비수기가 따로 있나요?
사실 피부는 성수기 비수기가 크게 없어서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겨울에는 건조해서 잘 되고, 여름에는 피지가 많아서 또 잘 되고, 봄, 가을에는 활동을 많이 하시니까 또 자주 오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음. 아. 아. 음.
네.
어, 이건 뭐예요?
피부 측정기인데요. 현재 피부 상태를 아주 면밀하게 측정 도와드리는 기계입니다.
아, 뭐 피부 나이 뭐 그런, 그런 거예요?
맞습니다.
많이 놀라시겠어요. 자, 자기 거 보고.
아, 네, 맞아요.
<laughs>
<laughs> 내 얼굴 맞아 하실 정도로 놀라하시더라고요.
어, 이 사장님의 최종 꿈은?
뭐 아이돌 윤곽 관리든 여배우 작은 얼굴 관리든 이런 관리들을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데서 받으실 수 있게끔
음,
음,
점포를 조금 늘려서 이런 서비스를 좀 많이 잘 받으셨으면 하는 게 제 지금은 네, 단기 목표고요.
아, 전국 각지에? 어,
장기적으로는 제 건물에서 서비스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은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음, 어,
어, 어떻게 저희한테 그 출연 신청을 하게 된 거예요?
아, 네. 사실 사장님입니다. 제가 많이 애청자이기도 하고 구-, 네,
네.
음.
구독자거든요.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네.
아, 아, 그래요? 저희 실제로 얼굴 보니까 어때요?
어, 너무 괜찮으신데요? <laughs> 너무 잘생기셨는데요?
아니야. <laughs>
제가 워낙 좀 힘든 과정들이 있었다 보니까 아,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좋은 동기부여가 되면 좋겠다라는
음,
음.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어떤 분들이 문의를 했으면 좋겠나요?
오랫동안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큰 용기와 결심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든지 지금 현재 열심히는 살아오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매출이 너무 안 나와서 많이 힘듦을 지금 가-, 이제 하고 계시는
음, 음, 음.
음.
분들, 작은 도움이나 아니면 조언들로 인해서 조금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많이, 네.
<laughs>
자신 있으신 거죠?
<laughs> 어, 당연합니다.
아, <laughs>
<laughs>
사장님께 뿌띠 팰리스란 뭐예요?
제 인생의 전부?
어.
네.
어,
돈도 좋지만, 어, 제가 약간 변태인가?
음,
<laughs>
<laughs> 약간 저는 일이 즐거워야지 하루가 즐겁더라고요.
오.
네.
어,
그래서 그러려면 저는 첫 번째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들이 계시니까 제가 이 동기부여로 더 일을 열심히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원장님이 좀 잘해주시나요? 와! 이 영상을 보고 고객님으로 찾아오면 혜택 아닌 혜택 있을까요?
어, 당연하죠.
딱 오시면.
사장님입니다. 영상 보고 오신 분들은 제가 십 회 패키지 하시면 일 회 서비스 다 드리겠습니다.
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무조건 다 드리겠습니다.
어.
아, 알겠습니다. 지금도 대박 나셨지만 더욱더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